제가 2015년 2월 달에 갑자기 퇴사를 했어요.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음식점을 운영하게 됐는데, 이 식당을 운영하면서 보니까 식당 하나를 하는데도 알아야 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예를 들면 세금, 노무 문제 같은 것들이요. 근데 그때 2015년 그때만 해도 이런 거에 대한 뭐 제대로 된 정보를 찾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. 그래서 제가 공부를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뭐 정리를 한 게 이제 지금의 자영업의 모든 것이 된 거죠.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뭐 세금, 노무, 회계 이런 게 궁금하다 그러면 저희 카페에 항상 메인 공지로 띄어져 있는 요 글만 보시면 다 해결이 됩니다. 여기에서 필요한 것만 찾아보셔도 아주 아주 기본적인 개념부터 뭐 직접 신고하는 방법까지 전부 다 해결이 될 수 있게 해놨으니까요. 근데 사실 제가 자영업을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거는 뭐 이런 세금, 노무, 회계 이런 문제보다는 어떻게 하면 매출을 끌어올릴 수 있을까 이런 문제였거든요. 매출이 안 나오면 너무너무 힘들잖아요. 근데 제가 이 식당에 처음 왔을 때 보니까 매출이 계속 떨어지고 있더라고요. 그때 막 손님도 없어가지고 직원분들도 뭐 할 일을 잘 못 찾고 있고 막 이러는 게 정말 힘들었어요. 그래서 사실 제가 맨 처음에 집중했던 거는 이제 세금, 노무, 회계 뭐 이런 거는 관심도 없었고요. 그냥 오로지 매출이었습니다. 매출을 높이기 위해서 정말 다양한 노력을 했어요. 그러다가 이제 인터넷 마케팅을 알게 됐고, 이거를 점점 잘 알게 되면서 이제 가게 매출이 안정적으로 유지가 됐죠. 자영업을 하고 계신 여러분들도 아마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매출이 안 나오면 너무너무 힘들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런 문제를 좀 해결해 드릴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굉장히 오랫동안 했어요. 저의 예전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잘 알겠지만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거는 뭐 광고 대행 사업을 해볼까 하는 거였고, 그러다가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뭐 영상으로도 한번 마케팅 관련해서 정리를 했었고요. 자모를 운영하면서 또 다양한 업종에 계신 수백 분들의 그 자영업자분들을 만나서 뭐 컨설팅도 해드리고 상담도 해드렸습니다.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는 이 인터넷 마케팅도 어떻게 도와드리면 될지 정리가 좀 됐어요. 그래서 일단은 이런 내용을 다시 한번 영상으로 좀 제대로 만들어서 공유를 해드릴 건데, 근데 이번에는 그냥 공개를 하는 것보다는 마케팅이 꼭 필요한 분들께만 제한적으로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영상을 공유해드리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 내용을 바탕으로 계속해서 질문에 답변을 드리고 뭐 제대로 이해를 할 수 있도록 좀 도움을 드리면서 좋은 효과를 보실 때까지 계속해서 도와드릴 거예요. 근데 제가 이거를 아무 조건 없이 그냥 이렇게 하겠다라고 하면 그거는 또 지킬 수가 없는 약속이 되겠죠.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이런 인터넷 마케팅과 관련된 내용은 VIP 멤버십 회원제로 운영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멤버십은 저희 자영업의 모든 것 네이버 카페에서 운영을 할 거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 카페에 먼저 가입을 해주시고, 요거 관련해서 좀 자세한 내용은 여기 아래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거기에 있는 공지사항 참고해서 멤버십 가입을 신청해주세요. 비용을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비용은 엄청 쌉니다. 한 달에 10,000원이에요.
저도 여러분한테 이렇게 부담을 드리면서 시작하고 싶지가 않아서 최소한의 비용으로 책정을 했고요. 이게 대신에 뭐 제가 뭐 싸게 이렇게 했다고 뭐 그만큼 대충 할 건 아니고 정말 저의 최선을 다해서 지원을 해드릴 거고요. 그리고 대신에 이거는 1년 단위로 결제를 해주셔야 되는데 그래도 엄청 싼 거죠. 왜냐하면 뭐 이런 인터넷 마케팅을 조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잘 알겠지만 내가 잘 모르는 상태에서 이거를 누군가한테 맡기려고 하면 뭐 조그만 거 하나를 맡겨도 최소한 뭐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씩 들어요. 근데 제가 정리해드리는 이런 내용들만 잘 보셔도 뭐 그런 결정을 할 때 좋은 판단을 해서 비용을 많이 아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멤버십 전용 게시판도 만들어서 이제 그쪽에서 질문을 주시면 제가 계속해서 적극적으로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뭐 이런 걸 잘 활용하시면 광고하는데 쓰는 비용을 엄청나게 많이 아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 인터넷 마케팅을 직접 다 관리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 뭐 한 달에 10,000원이면 사실 거의 뭐 이거는 무료나 다름없다고 생각을 합니다, 저는. 대신에 제가 뭐 요 정도 비용으로는 이제 한 분 한 분한테 이렇게 1대1로 붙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일일이 다 챙겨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이 멤버십에 가입을 하는 것만으로는 어떤 효과도 기대할 수가 없겠죠. 그러니까 영상을 열심히 보고 또 제가 안내해드리는 대로 꾸준히 노력하면서 좀 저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실 수 있는 분들만 가입을 해주세요. 그러면 이제 저는 또 이런 뭐 멤버십 전용 게시판이나 뭐 전용 라이브 채널 아니면 웨비나 같은 거, 그리고 또 필요하면 뭐 전용 오프라인 모임 같은 것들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정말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분들만 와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러분이 잘 되면 그게 또 저한테는 또 큰 기회가 되고 도움이 되는 거니까요. 그리고 또 여기서 나오는 수익은 또 계속 자모에 재투자를 해서 더 많은 분들한테 더 많은 지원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열심히 참여해 주실 분들의 많은 지원을 부탁드리고요. 이 멤버십에는 인원 제한이 있을 거예요. 제가 뭐 무한정 지원을 약속드리면 그것도 지킬 수가 없기 때문에 인원의 제한을 둘 거고요. 그 특정 인원이 다 차면 무슨 일이 있어도 더 이상은 늘리지 않을 겁니다. 대신 여기에서 제공되던 뭐 영상이나 기타 서비스들은 다른 채널들을 통해서 이제 좀 더 높은 비용으로 제공을 해 드릴 거예요. 그렇게 해서 뭐 많은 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게 할 계획이고요. 관련해서 자세한 내용은 이 아래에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 진짜로 꼭 같이 좀 좋은 성과를 내주실 수 있는 분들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뭐 이런 마케팅 외에 기존에 계속 제공해드렸던 뭐 세금, 노무, 회계 같은 다른 것들은 제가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계속해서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개하면서 지원을 해드릴 거고, 또 여기에서 발생하는 수익으로 이제 경험이 많은 전담 직원도 채용해가지고 좀 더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드릴 거예요. 저도 계속 공부를 할 거고, 그래서 뭐 이렇게 사업에 필요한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계속 정리하면서 열심히 지원을 해드릴 테니까요. 꼭 이렇게 멤버십에 가입하는 게 아니더라도 저희 자영업의 모든 것 네이버 카페에 많이 가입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고 카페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